만 사천사백 원입니다.
뭐, 원 플러스 원 아니에요?
행사 어제 끝났어요.
한 번 해주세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서요.
씨유 갈래.
어, 다른 편의점 왔어. 빨리 갈게.
어서 오세요.
여기 혹시 칸츄 없어요?
거기 없으면 없는 거예요.
자기야, 자기 이름 찾기 힘들다니까. 아니, 순심이라는 이름을 어떻게 찾아?
여보, 내 오늘 야근이라서 좀 늦게 들어갈 것 같네.
어서 오세요. 봉투 필요하세요?
아니, 여기서 묵고 갈게.
아, 안에서 소주 안 되셔.
그럼 맥주로 가져올게, 맥주.
맥주도 안 되셔.
그럼 막걸리는?
술은 다 안 돼.
아, 나 참.
계산해드릴까요?
아, 잠시만요.
계산해드릴까요?
아, 잠, 잠시만요.
계산해드릴까요?
어, 잠, 잠시만요. 어, 자기야. 지금 다 사서 가려고. 쿠팡에 다 샀다고? 아니, 그걸 지금 말하면 어떡해. 아니, 화내는 게 아니라, 자기야.
저기요.
자기야.
저기요.
자, 자기야.
저기요.
아니, 자기.
저기요! 치, 치우!